여러분이 회화를 연습하실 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딱 세 개만 기억하세요. 긍정, 부정, 질문. 이 세 개로 생활 영어는 충분히 충분히 가능해요. 두 번째로 어느 정도 연습이 됐다 그러시면 can't 하면 안 돼, should 뭐뭐 해야 돼, if 만약에 뭐뭐 하면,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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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하나씩 추가해서 연습만 해주시면 충분히 가능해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because나 if처럼 앞에 뒤에 문장이 하나씩 오잖아요. 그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어느 게 앞에 오느냐에 따라서 강조하는 바가 조금 다르긴 한데 생활 영어 회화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일단 여러분 의사소통을 목적으로 두시고 내뱉기, 내뱉는 연습에 집중을 해주세요. 먼저 이번에는 조금 특이하게 연습을 해볼 건데 because하고 뒤에 문장을 완성을 하나 시켜놓고 만약에 뭐뭐이기 때문에 그 앞에다가 문장을 시제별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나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라는 표현은 I am on a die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맨 앞에다가 because I am on a diet, 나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기본 문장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다이어트 중이면 내가 과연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하지 말까 생각을 해서 앞에다가 문장을 하나 만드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걸 시제별로 한다 이 말이죠. 만약에 다이어트 중이면 여러분 어떤 걸 먼저 안 하게 될까요? 그렇죠. 밥을 안 먹겠죠. Skip, skip하다예요. 넘기다, 건너뛰다, 거르다. 오케이. 자, 그래서 현재형으로 먼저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I skip meals. 나는 식사를 걸러, 건너뛰어. 왜냐하면 다이어트 중이거든. Because I am on a diet. I skip meals because I'm on a diet. 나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I skip meals. meal을 건너뛰어. 자, 그래서 I 다음에 바로 skip을 썼잖아요. Skip, eat, 먹다, sleep, 자다. 이런 거는 동사이기 때문에 I am에서 am을 빼고 동사만 써주는 거예요. I am 뒤에는 동사를 절대로 백 퍼센트 쓰지 못하기 때문에 동사를 제외한 아무거나 다 써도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논리적으로 편하실 거예요. I am skip 말이 안 돼요. Skip은 동사기 때문에 반드시 am을 빼고 I skip 어쩌고 저쩌고. 만약에 I am 이라고 내뱉었다. 그러면은 동사 하나만 빼고 전치사가 됐든 뭐 명사가 됐든 형용사가 됐든 아무거나 그냥 다 갖다 붙여도 돼요. 이해되셨죠? 자, 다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 부정문으로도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I skip 동사의 부정문은 don't. I don't skip meals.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I don't skip meals 하면은 어떤 뜻이 되겠어요?
나는 식사를 건너뛰지 않아. 한마디로 나는 식사를 먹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뒤에 because I'm on a diet 이 문장하고 말이 안 되겠죠. 나는 식사를 건너뛰지 않아. 나는 식사를 해. 왜냐하면 다이어트 중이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이 즉흥적으로 eat, 먹다라는 단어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I don't eat anything. 나는 아무것도 안 먹어. 그러면은 뒤에 because I'm on a diet 이게 말이 딱 문맥상 맞아 떨어지는 거죠. 나는 다이어트 중이어서 아무것도 안 먹어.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또 즉흥적으로 여러분이 단어를 하나 바꿔서 연습할 수도 있어요. 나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무것도 안 먹어 보다는 어떤 분들은 아침을 안 먹을 수도 있고 점심을 안 먹을 수도 있고 저녁을 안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I don't eat breakfast, lunch, dinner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because I am on a diet. 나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이렇게 여러 번 연습을 해두시면 나중에 나도 모르게 이게 툭 나갈 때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다음 두 번째, 과거로도 한번 연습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나는 현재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 너 아까 십 분 전에 뭐 했어? 십 분 전도 과거고 오 초 전도 과거고 재작년, 삼 년 전, 긴 시간 전에도 다 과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는 필수예요. 자, 아까는 because I am on a diet. 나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현재 I am에서 이 am을 과거로 바꿔주는 거예요. I was on a diet. 그러면은 나는 다이어트 중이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다이어트 중이었어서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뭐라고 했죠? 나는 식사를, 식사를 건너뛰어. I skip meals. 이거의 과거는 어떻게 될까요? 동사의 과거. 그렇죠. 맞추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실수하신 분들 계세요. I was skip. 이렇게 하신 분들 백 퍼센트 있어요. I am 뒤에는 동사 하나만 제외하고 아무거나 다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I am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거의 과거는 뭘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I was인 거예요. 그런데 I am이 빠지고 I 동사 이렇게 바로 말했잖아요. 그럼 이거는 동사는 과거로 어떻게 바꿀까? 동사의 과거를 말해주면 되는 거예요. I was skip 이게 아니라 I skipped. 오케이? I go. 나는 간다. I went. 나는 갔었다. 이해되셨죠? 자, I skipped meals. 나는 식사를 건너뛰었었어. Because I was on a diet. 나는 그때 당시에 다이어트 중이었었거든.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거 여러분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모두 현재형으로 어떻게 바꿀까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래요?
잘하셨습니다. I skip meals because I am on a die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과거 부정문도 반드시 연습을 해야겠죠. 너 아까 저녁 먹었어? 과거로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어, 나 안 먹었어. 안 했어. 과거에 안 했어. 이거는 didn't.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이해되시나요? 아까 I skip meals. 여기에서 이 현재형의 부정문은 뭐였죠? I don't skip. I don't eat. 이런 거였는데 과거의 부정문은 didn't. 무조건 백 퍼센트 didn't 하나예요. I didn't eat. I didn't skip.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나는 다이어트 중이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먹었어. 먹다라는 단어는 기본적으로 eat이에요. 그쵸? 자, I didn't eat anything. 아무것도 안 먹었어. Because I was on a diet. 다이어트 중이었었거든. 여기서 여러분이 헷갈려 할 만한 걸 저는 알아요. 선생님, I didn't ate. eat의 과거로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Didn't 자체가 이미 과거예요. 나 안 했어. 이미 과거로 한번 말했기 때문에 뒤에를 또 한번 과거로 바꿔줄 필요가 없어요. 한 문장을 딱 봤을 때 맨 앞에서부터 순서상 I부터 시작해서 맨 앞에서 과거로 바꿔줄 수 있는 거, 그것부터 먼저 한 번만 바꿔주는 거예요. I didn't 이미 나왔어. 거, 과거가 나왔어. 안 했어. 그러면은 eat. 이 eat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didn't이랑 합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부정이 되는 거지. I didn't eat anything. 만약에 I didn't ate anything 이렇게 하시면 백 퍼센트 틀린 거기 때문에 didn't. 어, 과거니까 어, 뒤에는 그냥 말하면 되겠다. 이렇게만 생각하세요. I didn't eat anything because I was on a diet. 다이어트 중이었어서 아무것도 안 먹었어. 자, 다음으로 만약이라는 문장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에서는 because였으면 여기서는 if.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만약에 비가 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나 내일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비 오면 그냥 집에 있어야겠다. 집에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if it rains tomorrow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놓고 앞에는 이제 미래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현재, 현재 과거, 아, 현재, 현재 부정, 과거, 과거 부정 이런 것도 다 좋은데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놓고 이제는 미래로도 한번 연습을 해보자 그거예요. 만약에 내일 비가 오면 if it rains tomorrow. 만약에 내일 비가 오면 나는 집에 있을 거야. 나는 그냥 집에 있어야겠다.
I will stay home. 간단하죠, 여러분. 너 내일 비 오면 뭐 할 거야? 비 오면 밖에 나갈 거야? 음, if it rains tomorrow, I'll just stay home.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은 이 정도의 속도가 나오진 않겠지만 이 문장을 진짜 몇십 번씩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이 문장 그리고 다른 문장에서 또 몇십 번 연습했던 거 이런 것들이 다 조합돼서 섞여서 이게 툭 나오는 그 시기가 있어요. 최소 두 달에서 세 달은 연습하셔야 돼요. 자, 아무튼 if it rains tomorrow, I'll just stay home. I'll, I will just stay home. 나는 그냥 집에 있을 거야. 자, 내일 비가 오면 그 가게, 어떤 가게가 테라스 커피숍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테라스 전용 커피숍인데 거기 일찍 닫을 거야. 이러한 상황을 상상하면서 한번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어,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오면 the store will be closed early. 내일 그 가게는 일찍 닫을 거야. 여기서 여러분이 헷갈리실 만한 게 또 있어요. 앞에는 I will 동사, 그냥 I will be가 아니라 I will stay home 이건데 선생님, 여기서는 왜 the store will be closed예요? 이런 것들은 사실 옛날 영상에서 여러분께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짧게 설명드릴게요. 아까 I am 하고 그 뒤에는 동사 하나를 제외하고 아무거나 다 써도 된다고 했어요. 동사만 아니면 돼. 이 I am이랑 be랑 스펠링만 다르고 논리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I하고 am을 쓰는 게 아니라 I will 조동사라고 표현을 해요. 중간에 뭔가 꾸며주는 단어 같은 것들 있죠. 뭐뭐 할 거야 라든지 I can 나는 뭐뭐 할 수 있어 라든지 I should 뭐뭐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오고 I will be 이 be는 I am이 스펠링이 바뀌어서 이 조동사라는 단어 뒤에 위치한 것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I am 하고 똑같기 때문에 이 I am 뒤에 동사를 못 쓰듯이 will be, can be, should be 이 be라는 것도 뒤에 동사를 백 퍼센트 절대 쓰시면 안 되고 동사를 제외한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 거예요. 이 뒤에 단어 보세요. closed. closed라는 거는 여러분이 ed라는 단어만 보면은 무조건 동사의 과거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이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면 배우시겠지만 피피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사실 이제 형용사처럼 생각하셔도 돼요. 일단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be, am, you are, he is 동사가 아닌 것들은 이 뒤에 아무거나 그냥 갖다 쓴, 쓴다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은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if it rains tomorrow, the store will be closed early. 일찍 닫을 거야. 또는 예를 들어서 will be tired. 나는 피곤해질 거야 라든지 피곤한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잖아요. Will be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 될 거야. 선생님이라는 거는 사물, 사람이기 때문에 명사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동사가 아닌 거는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I am, I will be, I can be 다 똑같은 거예요.
자, 다음 can't라는 조동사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여러분 can't 뜻 아시죠? 뭐뭐 할 수 없어. 그런데 생활영어 그 실전 미국에서 사시다 보면은 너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야. 너 진짜 그거 하면 안 돼. 라는 뉘앙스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일단 여러분이 아는 뜻으로 하나 해볼게요. 내일 만약에 비가 오면 우리는, 주어가 이제 we로 바뀐 거죠. 우린 진짜 really 캠핑을 못 가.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만약 비가 오면 we really can't go camping. 우리는 진짜로 캠핑을 갈 수가 없어. 못 가. If it rains tomorrow, we really can't go camping. 우리는 캠핑을 진짜 못 가. 이해되셨나요? 진짜로 뭐뭐 해야 될 때 있잖아요. 한 강도가 팔십 퍼센트 정도예요. Must는 백 퍼센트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백 퍼센트 해야만 해. 이러한 뉘앙스라면 조금 더, 어, 조금 더 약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급할 때, 진짜 뭐뭐 해야 될 때 have to 동사를 써요. Have to 동사, have to study 공부해야 돼, have to eat something 무언가 좀 먹어야 돼. 이게 미래와 합쳐져, 합쳐진 형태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긴 하거든요. Have to 동사 자체가 아, 나 앞으로 공부해야 돼, 뭐뭐 해야 돼. 이미 미래의 뉘앙스가 있긴 한데 will을 같이 합쳐서 will have to. 그러면은 나 뭐뭐 해야 될 거야 이 정도의 뉘앙스예요. 그런데 이 두 개 다 그냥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그 미묘한 뉘앙스를 공부하실 때가 아니라 일단 내뱉기에 집중하시는 게 가장 가장 좋아요. 자, 둘 중에 아무거나 쓰세요. 내일 만약에 비 오면 우린 여기 하루 더 있어야 될 거야. 뭐뭐 해야 될 거야기 때문에 will have to를 한번 써볼게요. 그냥 have to라고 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 오면 we will have to 또는 we have to stay here. 여기에 있어야 돼. 여기에 있어야 될 거야. For another day. 하루 더. We will have to. We have to stay here for another day. 우리는 여기에 하루 더 있어야 될 거야. 이해되셨나요? 자, another에서 이 another이 다른, 다른 종류의 이렇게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미 주어진 것 있잖아요. 이미 주어진 시간이라던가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돈이라던가 시간 같은 거, 뭐 맥주가 될 수도 있죠. 여기에서 똑같은 종류에서 다른 거예요. 즉, 똑같은 거 하나 더 이런 뜻이에요. 제가 지금 카스를 마시고 있어요. 카스라는 맥주를 마시고 있는데 이 카스 같은 종류를 하나 더 먹고 싶어. 이 카스 다른 거 하나 더 먹고 싶어. 그럴 때 another Cass, another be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other beer, other beer 하시면은 카스가 아니라 다른 종류가 되는 거예요. 뭐 생맥주가 될 수도 있고 호가든이 될 수도 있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어, please give me ten minutes. ten minutes, 십 분만 나한테 달라고 했어요. 십 분 안에 내가 라면 하나 끓여줄게. 그런데 불이 잘 안 들어와서 십 분이 넘어갔어. 그러면 나한테 기본적으로 주어진 내가 갖고 있었던 시간이라는 개념에서 또 오 분만 줘. 다른 오 분만 줘. 오케이? Please give me another five minutes. 오 분만 더 줘. 같은 시간, 같은 종류의 것을 설명할 때 같은 종류에서 하나 더, 몇 개 더 라고 표현하실 땐 another, 어, another day, another beer, another five minutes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머무르고 있잖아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머무르고 있는 그 기간 똑같은 종류의 것을 하나 더, 하루 더, 일 일 더. 그렇기 때문에 we will have to stay here for another day, for another day, for another day. 여기서 이제 연음 현상 때문에 사실 이제 for 하고 뒤에 그 모음으로 시작하잖아요. Another. 오케이? 그래서 for R 하고 뒤에 another에서 an 여기까지 for another 이렇게 그 발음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듣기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하실 때는 이런 거를 처음부터 흉내내기보다는 그냥 for another day 하나씩 또박또박 말씀하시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알아듣기 좋아요. 오케이? If it 여기서도 if it 연음 따라하지 마세요. 그냥 if it rains tomorrow 이게 훨씬 나아요. If it rains tomorrow, we will have to stay here for an, for an, for another day. We will have to stay here for another day. 이게 훨씬 훨씬 더 알아듣기 쉬울 거예요. 제가 이제 because랑 if 이런 식으로 미리 문장을 만들어 놓고 해보셔라는 이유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거기서 여러분 머릿속으로 즉흥적으로 연습했던 거를 활용해서 바로바로 내뱉는 연습이 되어야 나중에 당황하지 않고 영어를 잘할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 촬영을 마치고 저는 이제 딴 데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러시아워란 말이에요. 출퇴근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딱 떠오르는 거예요. If the traffic is heavy. Traffic is heavy. Traffic은 이제 교통 같은 게죠. 교통. 교통이 is heavy. Heavy라고 무겁다고 표현을 해요. 한마디로 차가 막히면. If the traffic is heavy, I will have to take the subway. 나는 지하철을 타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즉흥적으로 나온다고요. 그런데 정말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heavy 한다면, 차가 많이 막히면 uh, I think I will have to take the subway to arrive on time. 제 시간에 도착하기 위해서 내 생각엔 지하철을 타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해할 만한 수준에서 생활 영어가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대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오케이? If the weather is nice tomorrow. 내일 날씨가 괜찮으면 we will go camping. 우리 캠핑 갈 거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we can go camping. 우리 캠핑 갈 수 있어도 되고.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